우리 공정교육 바른 인천연합 공인연은 흔들리는 인천교육의 현장을 바로잡고 아이들이 미래를 지켜내야 한다는 시민들의 절박한 요구 속에서 하나로 모였습니다. 교육은 어떠한 이념이나 정치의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되며 그 중심은 언제나 학생과 학부모 그리고 헌신하는 교사여야 한다는 원칙 아래 공인연은 오늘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교육감 후보로서 뛰어서 이십이만 칠천 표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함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 보수 교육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서서 인사를 올리게 됐습니다. 오늘 언론인 여러분도 또 시민단체 여러분도 이 자리를 꽉, 꽉 메워주신 모든 여러분께 시간이 아깝지 않도록 준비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삼십삼 년 동안 현직에서 학생들과 함께 동고동락을 하면서 그 무너지는 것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진보 교육감이 팔 년 동안 했던 정책을 보면서 정말 이것은 아니구나, 여기까지는 아니구나, 그런 부분들을 제가 많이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여기 함께 하신 네, 세 분의 후보자와 함께 경선에 뛰어들었고, 어, 좋은 정책 또 좋은 준비를 해서, 어, 반드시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인천 교육이 달라질 수 있는 그런
바로 교권이 서야 학교가 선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 측면에서 교원단체 회장으로서 어, 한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 인천 교육에 인천이 아이들이 나가야 되는 방향을 바로 잡고, 그리고 학교가 지금 무너진 학교를 바로 살리고, 무너진 교육을 바로 살리고, 무너진 역사를 바로 살리는 그러한 교육으로 다시 살아나야 되겠다.
어, 인천에는 어, 삼백사십일 개 유치원을 포함한 구백사십이 개 학교의 학교가 있습니다. 삼십사만 이백오십이 명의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천은 불행하게도 보수교육은 연전 연패를 했습니다. 거기에는 우리가 단일화가 안 됐고, 단일화가 되었어도 석연치 않은 뭔가 부족한 단일화를 이루면서 우리가 진보교육 교육에 우리 삼십사만이 넘는 그런 학생들을 맡기면서 인천교육이 황폐화되고.